해외여행, 부모님이나 아이랑 같이 가야 할 때 어디 공항을 써야 하냐고요? 정답은 단연 인천공항입니다. 노약자, 임산부, 어린이 동반 승객에게 서비스가 진짜 미쳤어요. 공항 내 전동차 무료 이용. 보행이 불편하거나 70세 이상 임산부, 7세 이하 어린이를 동반하면 게이트까지 전동차가 데려다줘요. 무료예요. 우대 출국장 이용 가능. 체크인할 때 교통약자 스티커 받으면 보안 검색 때 긴 줄 안 서고 우대 통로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. 동반자 3명까지 함께 이용 가능하답니다. 휠체어 유모차 무상대여. 휠체어나 유모차가 필요하면 공항 내 help desk나 전화 한 통으로 무료 대여 오케이. Help phone 눌러도 직원이 바로 도와줘요. 유아휴게실, 수유 공간. 출국장 근처엔 유아휴게실이 따로 있어서 기저귀 갈이, 수유, 전자레인지까지 다 있습니다. 여행 전 육아 스트레스 싹 날아가요. 서비스 신청은 간단하게. 공항에 도착하면 help desk나 help phone으로 직원 요청하거나 안내받아보세요. 복잡한 예약 없이도 대부분 바로 해결됩니다. 해외 갈 때 부모님 모시거나 아이랑 간다면 인천공항은 정말 신세계예요. 이런 서비스 유럽 공항도 따라오기 힘들걸요? 짧고 굵은 여행, 짧굵여행과 더 많은 팁 계속 받아가세요.